네, 안녕하세요. 오디의 친절한 하드렌즈 이야기, 오늘은 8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이제 하드렌즈를 문의도 많이 해주시고 또 하드렌즈를 맞추시러 많이 오셨는데요. 오늘은 이제 하드렌즈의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 중에서 특히 원시인 분들은 하드렌즈를 과연 맞출 수 있을까? 또 맞췄을 때 근시나 난시인 분들에 비해서 더 불편하거나 더 힘들지 않을까, 이런 것들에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하드렌즈는 보통 우리가 이제 안경이랑 거의 똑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근시, 난시, 원시 다 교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의 분들이 안경을 쓰시는 분들이 근시가 주로 많으시고 또 난시 있는 분들이 주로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실 원시에 대해서는 좀 생소하실 수 있어요. 원시는 일반 안경이랑 좀 다르게 약간 그 볼록 렌즈의 안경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볼록 렌즈의 안경을 쓰신다는 의미는 멀리가 물론 잘 안 보여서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가까이 보거나 아니면 눈에 피로가 좀 더 많이 생기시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원시용 안경을 쓰게 됩니다. 사실 실제적으로 원시인 분들을 검사해 보면 시력적인 거는 크게 불편하진 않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멀리 보거나 하실 때도 어느 정도 보이지만 다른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멀리가 잘 보인다고 치면 원시인 분들은 눈에 굉장히 힘을 많이 주면서 멀리를 보고 있기 때문에 눈의 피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애로사항이 뭐냐면 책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보거나 가까이 작업을 할 때 상대적으로 많이 그 피로를 크게 느끼세요. 그래서 안경 같은 거 쓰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우리가 대부분 이제 혼동하시는 게 뭐냐면 원시랑 노안을 좀 더 혼동하세요. 원시는 젊은 아이들, 어린이나 그 다음에 청소년이나 어른들도 원시가 다 있을 수 있어요. 노안은 이제 그거랑 또 별개의 문제로 눈이 조절하는 힘에 따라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기능적인 거는 우리가 같은 볼록 렌즈를 쓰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원시랑 노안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소개드릴 이제 케이스는 30대 초반의 남성분이셨는데요. 이분은 굉장히 높은 그 원시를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안경도 저희가 굉장히 두꺼운 안경을 쓰고 계셨고, 저희 블로그에 보시면 이제 원시 하드렌즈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그분에 대한 어떤 사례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동영상이나 유튜브로 저희가 좀 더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설명을 시간을 좀 냈고요. 30대 초반이셨고, 그 다음에 이제 외근을 좀 많이 하세요. 외근을 하시는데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분의 도수가 얼마 됐냐면, 보통 우리가 원시 같은 경우는 한 근시는 마이너스 6부터 이제 고도 근시라고 얘기를 하지만 원시는 마이너스 6이면 굉장히 높은 고도 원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플러스, 아까 잘못 얘기했죠? 마이너스 6이 아니라 원시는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플러스 11 디옵타의 원시를 갖고 계셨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11이면 안경도 굉장히 두껍고요. 실제적으로 원시인 분들은 시력적으로도 사실 교정했을 때 시력이 잘 나오신 분들이 또 적습니다. 그래서 갖고 있는 시력만큼의 결과물이 나와줘야지 하드렌즈를 했을 때에도 만족스러울 수 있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불편하셨던 게 뭐냐면, 멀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보세요. 좀 원시가 있어서 안경 쓰면 훨씬 더 잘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셨지만, 가까이 보는 업무라든가 이런 걸 하실 때 안경이 없으면 거의 업무가 안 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한테 예약을 하시고 방문을 해주셨고요. 하드렌즈 같은 경우 원시라고 하더라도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기본적인 그 시력 검사와 그 다음에 각막 곡률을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공 크기라든가 전체적인 그 각막의 크기를 또 측정을 해서 그 눈에 잘 맞는 사이즈의 렌즈를 일단은 맞춰드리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 같이 똑같이 이제 테스트를 합니다. 테스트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테스트용 렌즈는 도수가 하나로 정해져 있어요. 근시로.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렌즈를 끼면 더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할 때는 조금 더 까다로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쨌든 방법적인 거는 직접 껴볼 수 있는 커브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 테스트용 렌즈를 낄 수밖에 없죠. 테스트 렌즈를 끼고 그 다음에 저희가 굴절 검사를 다시 합니다. 굴절 검사를 해서 도수를 산정을 해서 이분에게 맞는 원시용 하드렌즈를 만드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근시처럼 하드렌즈를 만드는 거는 비슷해요. 하지만 이제 저희가 그 제조사에 이제 좀 의뢰를 해보니까 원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까다롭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 센터 존이라든가 periphery라든가 이 주변 쪽의 조직을 그 사이즈를 적당하게 잘 연마를 해야지, 가운데가 두껍기 때문에 렌즈가 가운데 하방으로 처지거나 또 움직임이 좀 이탈되거나 또 불편하실 수도 있고 도수도 좀 잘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맞춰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렌즈를 일단 제작을 하셨고, 제작을 한 뒤에 렌즈를 이제 직접 오셔서 착용하신 다음에 저희가 일주일 정도 피드백을 좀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원시는 실제로 저희가 측정한 원시의 양보다 갖고 있는 원시의 양이 더 크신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잠복 원시라고 해서 그 교정을 하게 되면 남아있는 원시가 오히려 이제 드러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그 원시까지 같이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야지 좀 더 완벽하게 원시용 하드렌즈가 이제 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1차적으로 검사했던 데이터를 가지고 렌즈를 끼워드렸고 착용하셨고, 일단은 제일 중요했던 그 착용감이라든가 적응력은 굉장히 좋으셨어요. 그래서 렌즈를 끼고, 왜냐하면 이제 사실 미용적으로 그 굉장히 두꺼운 도수의 안경을 쓰는 것 자체가 사실 젊은 남자분들한테는 조금 미용적으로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렌즈에 대한 적응력은 굉장히 좋으셨고 또 만족도도 굉장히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렌즈를 처음 쓰고 잘 보인다고 하셨고, 교정 시력이 한 0.5 정도 나오셨는데 갖고 있는 최대 교정 시력만큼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거라든가 전반적인 상태는 다 만족스럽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2주 정도 지나서 전화가 왔어요. 왜 전화가 왔냐면 보이는 거 멀리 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다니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를 봐야 되는데 그걸 볼 때 좀 더 불편하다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다시 한번 저희 안경원에 내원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서 오셔가지고 다시 추가적으로 검사를 했더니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숨겨져 있는 잠복 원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드러나셨어요. 그래서 거의 원시를 풀로 교정을 다 해서 렌즈를 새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멀리도 이제 잘 보이시고, 그 다음에 가까이 볼 때에도 업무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으셨고, 또 하나 좋은 점, 본인이 원했던 게 뭐냐면 미용적인 거. 그래서 어디 대외적으로 외출하거나 하실 때에는 꼭 렌즈를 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드렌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범위가 다양합니다. 뭐 노안이 오신 경우에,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노안이 오신 경우에도 하드렌즈로 교정하실 수 있고요. 근시는 물론 뭐 난시가 심하신 분들이라든가 또 이렇게 원시가 심하신 분들도 잘 맞는 렌즈를 선택하시게 되면 본인에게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콘택트 렌즈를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제 그 초고도 원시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네, 플러스 11디옵터가 넘는 초고도 원시인 분들에 대한 하드렌즈를 맞췄던 후기를 저희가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고 혹시 뭐 궁금하신 거라든가 또 본인이 원시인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댓글이라든가 아니면 저희 블로그나 아니면 저희 그 카카오톡 있으시니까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아는 한도에서 또한 성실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이제 동영상 같은 경우 저희가 뭐 방문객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좋아요와 뭐 구독 눌러주세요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별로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그냥 좋으신 분들은 이게 참고가 돼서 고객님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작을 했으니까 편하게 보시고 편하게 정보를 얻으시고 혹시 궁금하시면 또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 오디의 친절한 하드렌즈 이야기 8번째 시간, 네, 그 초고도 원시는 하드렌즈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사례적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